완전 가볍게 얘네들이 왜냐면 양털 라인이기 때문에 언니들 그냥 완전 가볍거든요. 그냥 진짜 부들부들 완전 이런 라인들이 진짜 편해서 제가 정말 사랑하는 라인인데 후드 타입의 딱 기본 기장 라인이라 언니들 기장감 너무 좋고 그냥 어겨에 이렇게 신어도 너무 예쁘거든요. 목폴라 하나 입고. 근데 얘네 사이즈는 지금 스몰부터 라지 언니들까지 다 상관없어요. 완전 가벼운 타입이기 때문에 이거는 기본으로 휘뚜루마뚜루 갖고 있어야 되는 제품이잖아요. 근데 가격대가 일단 미쳤어 언니들. 가격 단독 55,000원 보세요. 양쪽에 언니들 주머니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주머니 이렇게 넣으실 수 있고, 그리고 요거 보시면은 그냥 또 편하게 오픈할 수도 있고 입을 수도 있는 제품이거든. 근데 자, 안감 한번 보여줄게. 보시면 안감 라인에 누빔 라인까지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되게 가벼운 타입입니다. 와, 이거는 미쳤어. 오픈해도 너무 귀엽죠? 자, 여기 후드 타입이기 때문에 너무 춥다. 모자 한번 쓰고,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똑딱이 라인이 있어. 여기에 이렇게 똑 하면은 똑딱이 타입으로 모자 라인까지 고정이 되거든. 자, 요 상태에서 또 잠가볼게요. 이게 후드 타입이 보통은 그냥 없어서 그냥 머리 위에 쓰는 타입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똑딱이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춥다 하면 여기 목도리 하나 해도 너무 예쁘겠다. 자, 요거는 하실 분 있으시면 단독 55,000원 보시고 언니들 다 내수 제품에 저희가 원가 이하로 풀어드리는 거기 때문에 한정 수량입니다. 지금 물량 들어와 있어요. 바로 배송 갑니다, 언니들.